와, 하늘 예쁘다.
땅콩맛?
땅콩 아이스크림?
이것도 조금만 더 섞어주세요. 그럼 내가 이거 먹어. <laughs> 그러면 되지. 이거 생각해서 섞어주는 거예요. 원래 빅 사이즈.
잔돈 받아, 자기야. 먹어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42,000원.
땅콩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세요.
네.
연어 찍은 거야?
땅콩 아이스크림. 어때? 어때? 맛있어? 땅콩 맛나?
응, 엄청나.
엄청나?
가자.
고고. 멋있지?
오, 저기 뭐야?
우와, 진짜 멋있지?
저기 내려가 보고 싶다.
저기 뭐야? 저기 성산일출봉 보이고.
저기 가고 싶다.
저 파란 색깔?
저 밑에.
절벽 있는데?
내려.
추워.
내려갈 수 있는데.
와,
내려갈 수 있네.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멋있다.
응.
여기 어디예요?
누가 돈대요?
오도등대? 자, 가봅시다.
예. 제 첫째 방 먹는 데가 바로 군대로 군사시설이라고.
군사시설. 저긴 가면 안 돼.
그건 또지. 아, 그럼 더 가고 싶은데.
그치, 가지 말라면 더 가고 싶은 거 원래.
그렇지.
오, 너무 예쁘다.
예쁘네.
모두나 제주도나 평지는 제대로 파네.
저기 갔다가, 유채꽃 있다.
응.
유채꽃. 노란색 유채꽃.
응. 여기 묶여있다.
진짜 말인가 봐.
아, 근데 불쌍하게 여기 막 밟혀있어.
아, 얘네들 이거 타고 도는 거야, 한 바퀴 말 타고. 타고 싶지 않아, 불쌍해서?
불쌍해서 타고 싶지 않아. 팔도 없고.
애들이 말랐냐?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애들이 너무 말라가지고 타고 싶지 않다. 너무 불쌍해가지고.
근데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인형인 줄 알았어.
불쌍해가지고 타고 싶지 않아. 아, 애들 다 저렇게 묶어, 이거. 같이 살고 웃겨자.
아, 나 너무 춥겠다. 애들이 되게 추워 보인다, 그치? 집이라도 하나 만들어주지.
<laughs> 그러게 말이야.
<laughs> 아, 춥게 저렇게 달달 떨게 해놨어, 애들을. 아, 쟤네 털이 있어서 안 추울래나?
예.
얘네들은 어떻게 딱 가만히 있냐.
야, 뛰어. 야, 저쪽에. 가, 빨리. 어우, 추워. 저는 사진은 잘 안 담기는데 지금 실제로 눈으로 보면 진짜 예쁜데 영상에는
지금 저녁만 많이.
예쁘게 안 나와. 실제로 보면 물이 너무 깨끗해 돌이 다 보인다. 아, 추워.
가족 사진 찍어야지.
응.
큰 것만 찍어.
저기 동굴까지 내려가 봅시다.
어디.
가자, 내려가자. 민성아, 내려와.
와, 다이아몬드다, 색깔이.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데.
내려가세요. 짠, 여기는 검멀레 해변. 민성아, 왜 검멀레야?
여기 화산 돌이 부셔져가지고 그 건물로 돼버렸어요. <clears throat>
모래가 검은색이라 검멀레 해변이야.
우리가 아저씨.
그냥 모래랑 달라.
동굴로 가봅시다.
어?
아까 여기 여러분 저 이거 현무암을 이거 찾았어요. 여기에다가 많이 뭐 넣어줘야겠어요. 통에다.
어.
근데 되게 깨끗해. 너무 좋아.
어.
반대쪽 좀 심각한데?
쓰레기 찍어?
되게 심각. 여기 되게 심각해요. 쓰레기 엄청 많아.
중국 사람들이 다 쓰레기 버리고 중국 쓰레기. 근데 열로 물이 차오르니까 물이 들어올 때 쓰레기도 갖고 들어오는 거야.